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미션의 차량은 신형 카니발 디젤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요, 이십일 년 유월에 등록했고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엔진 Mission 보증이 남아있죠. 엔진 Mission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아주 걱정 없이 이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썬루프도 있고요, 모니터링 팩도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around view, auto slide까지. 와, 이게 풀옵션 차량이에요. 색상도 아주 죽이고요. 자, 앞에 보시게 되면 그릴 속에 카메라가 숨겨져 있죠. Around view 카메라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반자율 주행 레이더 센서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라이트 아주 잘 밝게 빛나주고요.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의 상태, 또 운전석 바디 구조 상태 깔끔하고요. 더 이상 뭐, 어, 여러분 도색이나 덴트 할 것 없어요. 어, 뒤에 예, 범퍼 상태 아주 좋고요. 어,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자, 조수석 쪽의 바디 상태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태입니다. 자, 모두가 잘 갖추고 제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앞쪽 도어 트림 상태, 썬팅 상태 좋고요. 어, 그리고 전동접이 버튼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색상 좋죠. 어, 저는 이, 예, 베이지 시트 색상 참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전자 전동 시트. 이쪽에 보시면 auto sliding, auto sliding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파워도 되어 있죠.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요. 자, 키로수 칠만 칠천오백이십삼 킬로미터에, 그리고 핸들 보시면 반자율 주행 표시, 음량 표시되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스티커 끈적이도 없고요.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내비 한번 보실까요? 내비, 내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어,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합세하면 더 이상 비춰줄 게 없습니다. 자, 내려가면은 스탑, 스타트 기능이 있고요. 어, 그리고 오토 공조기 달려 있어서 사용하시기 참 편리하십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네, 보시게 되면 컵 홀더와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 양쪽 되고요. 전자 파킹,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의 또 장점, 무엇보다 좋은 썬루프가 달려 있다는 거죠. 카니발에 썬루프가 있는 것과 없는 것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으면 개방감이 좋아서 타는 사람들이 다 좋아하거든요. 자, 오토 슬라이딩 기능 아주 깔끔하게 잘 되고요. 어, 뒤쪽에 시트의 상태 깔끔합니다. 와, 이쪽에는 뭐 비닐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했고요. 천정의 상태 아주 좋죠. 어, 듀얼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 예, 깔끔하게 잘 관리했습니다. 조수석, 어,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 시트도 그리고 헤드라이닝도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카니발은 전동 트렁크 필수입니다. 전동 트렁크 달려있으면 이렇게 편해요. 그래서 짐 싣고 내리기 아주 좋고요. 아이들도 눌러서 올릴 수 있고 어른 아내분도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자, <laughs> 구인승 차량인데요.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들이죠. 조수석 슬라이딩 도어 상태 아주 잘 열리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비춰드리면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한 상태인 거 한눈에 보이시죠? 자, 조수석 앞쪽 도어 트립도요, 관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 그대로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죠. 상태 너무 좋아요. 자, 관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천정에 앞쪽에, 음, 햇빛 가리개 이렇게 선 바이저. 어, 저기 뭐예요? 햇빛 가리개 요것도, 어, 비닐 그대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카니발 풀옵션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 차량 보시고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이 패밀리카, 이 카니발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잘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미션카였습니다.